레인 파악이라는 걸 해봐야죠.
기대된다.
뭐가요?
치시는 모습.
첫 판에 스트라이크.
와.
아니, 안 쳐봤잖아. 쳐보고. 안녕하세요. <laughs> 내가 제일 먼저 온 거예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늦게 와? 안녕하세요. 전직 개그맨, 현직 이병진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구로 스포츠센터에서 볼린이들과 또 제 제자들과 멋진 게임을 또 만들어 주셔서 약간의 레슨과 또 경기 진행을 위해서 오늘 이곳에 초대를 받고 왔습니다.
원래 이렇게 짐이 한가득인가요?
그냥 기본, 예. 아, 내가 보니까 다들 볼링을 모르는 눈치네.
안에 뭐 들었는지 한 번만.
뭐 들었냐고요? 공 3개. 그다음에 얘는 스페어 볼. 그래서 총 4개를.
공이 왜 4개나 필요하시나요?
진짜 아무것도 모르네, 이 사람들. 굉장히 쉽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볼링 레인이 기름칠을 똑같이 해도 레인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이 공이 이 레인에 맞을 수 있고 이 공이 이 레인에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선수들이 투어를 다니면 한 9개 정도의 공은 세팅을 해서 투어를 다녀요.
여기 볼링장 컨디션은 어떤 것 같으세요?
아직 안 굴려봤잖아요. 컨디션을 어떻게 알아? 레인 파악이라는 걸 해봐야죠. 아주.
기대된다.
뭐가요?
치시는 모습.
첫 판에 스트라이크.
와.
아니, 안 쳐봤잖아. 쳐보고. 그걸 질문이라고 해? 아무것도 모르는구만.
와.
아니, 진짜. 아, 창피해서 같이 못하겠네.
안녕하세요.
어서 와. 볼링에 대한 정체성을 느꼈을 때 레슨을 찾게 되거든요. 근데 그때 이왕이면 좀 더 즐겁고 재밌고 쉽고 빠른 효과를 볼 수 있는 선생님을 찾아요. 그래도 제가 그들에게는 그런 선생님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또 별하고 선주가 생각이 나서 두 친구를 제가 또 불렀습니다.
헤헤헤헤.
아니, 안녕하세요. 일단 그럼 준비 먼저 하시고. 네.
네. 따봉을 하면 이제 원래 실력대로 쳐주세요.
준비되면 슬슬 한번 연습할까요?
네.
부끄러워하지 말고. 네, 너무 자신 없어 보이잖아. 원래 하던 대로 자신 있게 스윙하세요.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지금부터 저한테 손가락질 하세요. 총 쏘세요. 오케이. 엄지를 10시로 만들어주세요. 공 앞으로 스윙할 때 요 10시를 만들어서 그대로 들어주세요. 오케이? 다 됐어요. 오케이.
파워풀하게요?
잘해보니까.
아, 갑자기요?
하나, 둘, 잘 잡고 10시 보내! Good.
우와.
일단 잡기가 편해졌죠?
네.
자, 잡으시고 시작. 하나, 둘, 10시. 그렇죠. Good! Good, good, good! 됐지? 되죠? 아, 그래요? 그래서 스윙을 하다 말고 막 그랬구나, 처음에. 자, 먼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윤별하라고 하고요. 구력은 1년 조금 넘었고 이병진 프로님께 잘 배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볼러 최선주입니다. 병진 프로님 이제 가끔 어렵게 어렵게 만나 뵙게 돼서 티칭 한 번씩 받으면서 많이 도움받고 있어요.
구로 스포츠 클럽을 대표하는 우리 두 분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냥 취미로 치고 있는 엄슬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남순이고요. 이거 볼링 공을 처음 잡아본 게 1년이 채 안 됐어요.
아, 어찌됐건 오늘, 근데 사실 두 팀의 레벨이 차이가 좀 너무 나서 어떻게 해요?
뭐 복잡하고 많긴 한데 그냥 해보자.
네.
일단 해야죠.
해보면 될 것 같아.
아니요, 숫자 선택해요.
10번.
10번 핀. 10번 핀만 잡는 거.
네.
슬기. 슬기. 요거 하나, 둘, 가운데 보고 쭉. 됐어! 와! 와!
아쉬워.
맞아. 방향은 맞았어.
맞아요?
한 번 남았어? 오케이. 한 번 더. 기다려. 내가 공 닦아줄게. 내가 진짜 남의 공을 닦아주다니.
와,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그대로 쭉. 됐어, 됐어, 됐어.
됐다.
오! 안 돼.
아, 끝에서.
아, 와, 많이 넘어갔어.
근데 너무 많이 넘어갔는데요?
야, 뭐 9개나 쓰러졌어.
아, 진짜? <laughs> 9개야.
2점이야? 잘했어, 잘했어. 거터가 되면 빵점이었죠.
다행이다.
나이스, 나이스. 슬기가 저 지정 누구? 몇 번, 몇 번?
7번.
7번. 7번 핀.
파이팅! 가자, 가자.
선주가 바로 나오네. 아, 참. 얘 될 것 같은데. 얘 잘한단 말이야. 얘 잘한단 말이야. 어?
우와, 완전 신기해.
야, 왜?
연습 많이 했어요.
사람 잘못 봤다. 사람 잘못 봤어. 야, 그래도 선방했다. 3개?
아, 3개요.
아니, 나 지금
아, 이번에 우리가 7번 해볼까? 반대로.
반대로, 그래. 똑같이.
7번.
공평하게.
7번. 낭수 씨 오세요. 초구랑 똑같이 그냥 2번 보고 보내세요. 자, 시작. 하나, 둘, 2번 보고. 됐어?
나이스.
오, 갔다.
우와!
오, 갔다.
우와, 대박.
7번이 이렇게 쉬운 거였어?
이거야, 이거.
와우.
아, 좀 돈다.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와! 너무 많이 넘어갔어. 아.
잘 친다, 그래도.
원래는 몇 개 남기세요. 그게 더 쉬워.
아니, 그런 게 제일 많아요.
볼러들도 편하고. 다시 할까?
아, 네.
오케이, 오케이.
거기에 그럼 옵션에 그런 것도 넣어. 스트라이크를 치세요. 몇 번을 남기세요. 뭐.
우리 그럼 그거 하자, 일단. 7텐.
우리가 이기려고 낼 수 있는 거잖아요. 프로님 7텐 남겨주세요.
네.
아, 7텐을 남기라고?
네.
콜.
오! 파이팅!
두껍게?
과연!
두껍게?
나이스!
아이고, 빵점!
아, 너무 아깝다.
그래, 이거 낫겠다, 이거.
너무 웃기다. 이게 재밌을 것 같은데. 5번.
아, 우리가 쳐야 되는 거를.
양팀 선수 간에 인사하세요. 악수.
악수?
악수 이제.
하나, 둘, 셋.
오늘 이게 콘텐츠를 위한 거니까 사실 그게 가능한 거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제 비매너 게임인데 그래도 서로 동의한 상태에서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별하나 선주도 이런 경험을 또 언제 해보겠어요. 동호인 입장에서. 그래서 너무 즐겁다. 오히려 저한테 감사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지 마라. 네. 지금부터 이제 오늘의 메인 이벤트죠. 구로 스포츠센터의 선수 두 분과 저의 또 사랑하는 제자들 두 분과의 스페셜 매치가 있겠습니다. 오늘 메인 이벤트 해설을 또 도와주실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구로 스포츠클럽 유창화입니다.
네, 우리 유코치님과 함께 오늘 메인 이벤트 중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초구에 약간 힘을 많이 썼어요. 너무. 네, 지금 힘이 들어갔어요.
긴장하셨어요.
눈에 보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흘러가면서 자.
아이고. 화이팅!
<laughs> 원래 또 이제 프로 스포츠인 야구, 프로야구 치어리더입니다. 예, 그래서.
아, 네.
자, 조금 얇게 공략되면서 두 개의 핀을 남깁니다. 자, 두 개의 핀. 자, 처리가 완벽하게 됩니다.
에스카바.
역시, 자, 이번에 이제 우리 슬기 씨인데요. 자, 스트라이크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요.
오늘 배운 거 그대로. 옳지.
좋아요.
아,
훨씬 조금 두껍게 공략.
나이스.
예. 베이비 스플릿이 자, 일단 남았는데.
돌아서 잡아. 아우.
아우! 자, 좋아요.
화이팅!
볼이 먼저 간 다음에 우리 자, 선주 씨처럼 공이 가서 회전이 발생해서 이렇게 핀을 공략하는 거죠.
쭉. 네. 네.
어려운데?
이번 기회에 고수들하고 치면서 그걸 좀 배웠으면.
오, 실수가 나왔어요. 실수가 thank you.
구력이 있으셔도 그게 조금 까다롭습니다.
맞아요. 지금 다시 했어요?
지금 쓰세요.
아, 예. 자, 이번 프레임에 찬스를 썼어요. 이번 찬스가 슬아와 우리, 슬아란다. 슬기하고 별알 합치니까 슬아가 되네요. 예.
그럼 너 별아 고르고.
저는 피디님. 차라리.
나는 여기 피디님.
오케이.
부탁드려요.
자, 일단 골랐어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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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링이 쉽지 않아요. 자, 본인이 투구하게 될 줄은 몰랐을 거예요.
아이고.
백업볼! 오!
괜찮아, 괜찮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가볍게. 좋아요, 좋아요.
좋으세요.
블루 클린! 아, 세 개 핀 넘습니다.
그대로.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아! 너무 아까.
화이팅! 화이팅!
자, 이제 우리 남PD가 선주 대신 투구합니다.
가운데 세 번째 점만 보고 앞으로. 팔만 앞으로. 천천히 가서 툭! 앞으로만 툭! 오! 오! 잘했어요.
괜찮아요.
잘했어요. 한 번 더. 점수 한 핀이라도 더 해야 되잖아.
아, 옷에 딱. 아, 옷에 딱 대요.
세다. 아.
예. 자, 좋아요. 자세 좋고.
박자를 잘 맞추시네.
오!
나이스!
좋았어.
그런 느낌이 오시나요, 프로님?
네.
지금 저런 거 같은 경우에는 잡을 욕심에 스윙을 하지 않고 그냥 굴려버리시거든요.
네. 맞습니다.
마지막 희망이야, 마지막. 한 번만 치자.
이게 볼링이 사람 잡는 거예요. 이게 볼링이 사람 잡는 거예요. 경기 끝날 때쯤에 완벽한 스트라이크 나오잖아요. 이래서 다음 게임을 치게 만드는 게 볼링이에요. 자, 뭐, 어우, 근데 윤별아가 168, 그리고 우리 볼린이가 168, 동점이네. 야, 어쩜 168대 168로 아, 동점으로 끝났어.
동점이라니.
야, 볼린이 구로 스포츠센터 대표 두 분은 오늘 어떠셨어요?
아무래도 긴장이 되니까 평상시보다는 많이 못했지만 그래도 예, 좋은 경험이었어요.
네.
네.
자, 슬기 씨도
저는 가르쳐 주셔가지고 그냥 그것만 생각하면서 했거든요. 원래 치던 것보다 더 잘 되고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 우리 볼린이들과 함께 해보셨는데 어떠셨는지?
저는 빨리 갈 수 있는 길을 많이 멀리 왔어요. 근데 여기 이제 계신 회원님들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너무 많으니까 오히려 뭐 앞으로 뭐 내 구력만큼 1년, 2년, 3년 후에는 거의 동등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재밌는 게임이에요.
자, 우리 별아는 어땠는지?
여기 또 시설도 되게 좋고 게임비가 저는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요즘 볼링이 비싸요. 여기 제가 회원이었다면 벌써 프로 되지 않았을까요, 프로님?
그렇지, 그렇지. 오늘 함께 해주신 우리 두 분, 그다음에 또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우리 두 동생들과 함께 또 유코치님 너무 반가웠고요. 그다음에 이 방송 시청해주시는 대한민국의 모든 볼러들을 응원합니다. 즐겁고 재미있는 볼링 하십시오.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물론 이런 지역 센터에 또 스포츠센터에 회원으로 가입이 돼 있으면 더욱더 좋은 혜택이 많으니까 가입을 저는 권장합니다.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우리 또 클럽장한테 권유도 좀 해주시고 그래서 이 지역 스포츠센터의 회원이 되셔서 좋은 혜택들 누리시면서 즐거운 볼링 여럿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